시간에 이제 지구의 자전 그리고 공전에 대해서 했으면요. 자, 이번 시간에는 달의 위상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또 거꾸로 뒤집었어요. 한 번씩 그러네요. 달의 위상 변화입니다. 자, 위상 변화할 때 요 위상이란 뜻이 뭐냐면요. 위치에 따른 상, 모양이란 뜻이에요. 위치에 따른 모양인데요. 지금 이 부분을 할 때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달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달은 밤에 보여요. 그런데 교과서에 따라서 이제 그림이요, 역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만 주의하면 되는데요. 자, 일단 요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태양입니다. 태양이고요. 자, 여기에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 그리고 달은요, 이 주위를 돌고 있다고 해볼게요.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oughs> 우리 반시계 방향이라고 이야기해요. 보통 지구도 이렇게 돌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달의 위치를 얘기할 때는요, 총 6군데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한다라고 했죠. 그럼 빛을 받는 부분을 한번 색칠을 칠해볼게요. 태양이 있는 쪽이 빛을 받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태양이 있는 쪽, 태양이 있는 쪽이 빛을 받습니다. 자, 이때 먼저 어디를 볼 거냐면요, 1번 위치 여기를 한번 볼게요. 달이 이쪽에 있을 때입니다. 중요한 건 볼까요? 못 볼까요? 못 본다예요. 왜? 지구에서요, 달을 볼 때 태양 빛을 반사해서 봐야 되는데요, 이 부분인 거예요. 안 보이겠죠, 잘. 그런데 간혹요, 낮에 보일 때 있지 않아요? 태양이요. 아, 태양이요. 달이요. 달이 낮에 보일 때가 있는데요. 밝게 빛나는 게 아니고 모습만 보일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관찰한다라, 달이 이제 우리가 밤에 봤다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고요. 낮에 보이는 건데요. 그래서 아무튼 이 달의 경우는 우리가 밤에는 볼 수 없습니다. 이 형태를 뭐라고 하냐면요, 삭의 형태라고 합니다. 삭. 조금 이따가 이야기 다시 한번 할게요. 자, 2번부터 볼게요. 이제 2번은요, 지구에서 봤을 때 어떨까요? 동그란 모습이 모두 다 보일 거예요. 맞습니까? 그림이 약간 이상한데 여기 조금만 올릴게요. 조금만 올릴게요.
여기에요. 조금만 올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구에서 볼 수 있겠죠. 특히나 지구를 절반으로 나눴을 때 여기가 낮이 되면 여기가 밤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태양이 여기 있으니까요. 그래서 돌면요. 자, 내가 여기 서 있어요. 여기 서 있을 때 몇 시가 될까요? 저녁 6시예요. 이유는요. 낮에서 밤으로 넘어가는 시점이죠. 여기가 뭐가 될까요? 새벽 12시예요. 그러니까 한밤중에 한밤중. 여기 있을 때가 어떻게 될까요? 아침 6시고요. 여기가요, 낮 12시예요. 낮 12시. 그리고 한 바퀴 돌면 24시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달은요, 둥그런 부분이 모두 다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달을 갖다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보름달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걸 갖다가 뭐의 위치라고 하냐면 망의 위치라고 해요. 그래서 삭은요, 달이 안 보이는 거예요. 밤에 달이 안 보이는 겁니다. 우리 낮은 얘기 안 해요, 지금요. 밤에 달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얘는요, 밤에 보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보름달로요. 그러면 보이는데 몇 시부터 보일까요? 바로 저녁 6시부터 내 시야에 들어오겠죠. 그래서 저녁 6시부터 보입니다. 어느 쪽 하늘에 있을까요? 달도 뜨고 지는 건 일주운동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동에서 떠서 서로 지니까 어느 쪽에서 뜹니까? 동쪽에서 뜹니다. 이해가 되시죠? 동쪽에서 떠요. 어느 쪽으로 질까요? 당연히 서쪽으로 집니다. 몇 시예요? 아침 6시예요. 내 시야를 생각하세요. 보는 시야요. 근데 굳이 외우지 않아도 돼요. 저녁 6시예요. 태양이 있는 쪽이 어디가 됩니까? 서쪽. 그러니까 반대쪽은 동쪽. 아침 6시에 태양이 있는 쪽은 동쪽. 그러니까 이쪽은 서쪽. 뭐 공부하는 방법의 요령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어디를 볼 거냐면 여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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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번 위치예요. 3번 위치를 보면요. 어느 쪽만요? 한쪽만 우리가 달이 밝게 보입니다. 우리가 일명 반달이라고 하죠. 어디 반달이 또 있어요? 여기도 반달이에요. 여기를 4번 위치라고 해볼게요. 여기도 반달이에요. 자, 그럼 다시 3번으로 가서요. 3번은요. 오른쪽이 밝습니까? 왼쪽이 밝습니까? 왼쪽이 밝죠? 왼쪽이 밝은 반달을 갖다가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요. 하현달이라고 합니다. 그럼 하현달은요. 몇 시에 처음 볼 수 있을까요? 내 시선을 생각하세요. 몇 시요? 밤 12시예요. 어느 쪽 하늘? 동에서 뜬다고 했어요. 몇 시까지 볼 수 있을까요? 원래는요. 낮 12시. 어느 쪽 하늘? 서쪽 하늘. 그런데 아침 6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태양이 뜨니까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아침 6시가 되면요. 남쪽 하늘에 있고 이때 태양이 뜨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4번으로 가볼게요. 어느 쪽이 밝아요? 왼쪽요. 이러지 마세요. 내가 지금 뒤집어져 있죠? 내가 뒤집어져 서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 밝은 반달이에요. 오른쪽 반달. 이걸 갖다 뭐라고 합니까? 상현달이라고 합니다. 상현달. 그러면요, 이 상현달은요, 몇 시에 처음 볼 수 있을까요? 원래는요, 낮 12시예요. 낮 12시에 동쪽 하늘에서 보입니다. 언제까지 원래 볼 수 있어요? 밤 12시에요. 서쪽 하늘. 하지만 낮 12시 동쪽 하늘에서 뜨는 게 내 눈에 보일까요? 잘 안 보이겠죠. 태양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제대로 보이는 건 언제요? 저녁 6시 남쪽 하늘에서 처음 본다는 얘기예요. 제대로 보는 거는요. 뜨는 건 낮 12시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가볼까요? 5번. 자, 5번 위치를 가만히 보면요. 태양이 빛이 받는 쪽이 지금 얼마 안 돼요. 내가 봤을 때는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는요, 초승달로 보입니다. 그것도 내가 봤을 때 뒤집어져 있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어느 쪽요? 오른쪽이 이렇게 보여요. 이걸 갖다가 초승달이라고 합니다. 그럼 똑같은 위치에 이 6번은 어느 쪽이요? 이쪽이 이렇게 보여요. 이걸 갖다 뭐라고 하냐면 금음달이라고 합니다. 금음달. 그럼 초승달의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몇 시에 보냐면요, 아침 몇 시요? 9시경에 보여요. 그리고 몇 시까지요? 저녁 9시까지 보입니다. 저녁 9시. 그래서 동쪽, 서쪽. 이해가 되죠? 자, 그럼 금음달은요, 여기서 처음 보이겠죠? 이쪽 위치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아침 한 3시경에 보여요. 새벽 3시경. 몇 시까지 보일까요? 오후 3시경까지 보입니다. 정확히, 그러니까 뭔가 좀 공통점이 보이지 않나요? 모든 거는요, 달은요, 어디서 떠서 어디로 집니까? 동에서 떠서 서로 집니다. 왜요? 지구의 자전으로 인한 일주운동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요, 달이 떠 있는 시간은 총 몇 시간이죠? 12시간입니다. 결국은 12시간이에요. 절반 본다는 얘기예요. 절반요. 절반을 보는데요. 이때 내가 밝게 보일 때는 반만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12시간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자, 그런데 교과서에 따라서는요. 잘 보세요. 저희 학교에 있는 교과서입니다. 이 교과서를 보면 태양이 이제 어디에 있죠? 이쪽에 있어요. 자, 그래서요, 교과서에 따라서요, 태양을 이쪽에 두기도 하고요, 이쪽에 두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어디다 뒀죠? 이쪽에 뒀죠? 그런데 여기선 이쪽에 뒀어요. 그러면요, 어떻게 될까요? 이쪽이 삭인 거예요. 맞죠? 그리고 망이 되고요. 그래서 돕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달이 한 바퀴 도는 것 같다고 우리가 한 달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삭이요. 어떻게 됩니까? 음력. 한 달은 음력이에요. 1일이고요. 보름달이 언제입니까? 15일이죠. 그래서 상현달이 보통 7일, 하현달이요 약 22일. 그럼 초승달은요 약 3일경이 되고요. 하현달은요 약 28일경이 돼요. 그래서 음력 날짜도요 한번 좀 기억을 해두면요 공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고요. 그런데 이제 요 부분이에요. 삭과 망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 위치에 있을 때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라고 할 때 보름달이라는 표현 말고요. 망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은데 삭 아니면 망이에요. 헷갈리겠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름달은 무슨 모양이요? 동그란 모양이요. 동그란 모양이 글씨에 있는 건 망밖에 없죠. 삭에는 동그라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망은요 보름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간은 좀 융통성 있게 공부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요. 달의 위상 변화입니다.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하는.